아기 동물의 엄마를 찾아보아요. 아기 강아지를 찾아주세요. 아기 병아리를 찾아주세요. 아기 소를 찾아주세요. 아기 우리를 찾아주세요. 아기 돼지를 찾아주세요. 아기 양을 찾아주세요. 아기 원숭이를 찾아주세요. 아기 코끼리를 찾아주세요. 아기 사자를 찾아주세요. 아기 영아를 찾아주세요. 아기 뺑귄을 찾아주세요. 아기 공을 찾아주세요. 아기 얼룩말 을찾아 주세요, 아기 판 다를 찾아 주세요, 아기 코뿔소 를찾아 주세요.